알바 가는 중입니다. 알바 가는 중입니다.
이걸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봐. 되게 특이하다 이거. 그리고 한번 자기 먹어.
왜? 별로야? 아이스?
우와, 밀크티야.
근데 그, 왜, 왜? 뭐래? 야. 아니, 그때. <laughs> 하지 마. 내가 언제 그래?
똑같아 해줘?
내가 언제 그래? <laughs>
<laughs> 맛있다.
맞지?
음, 음, 나 오늘 첫 끼야.
나도.
구라야 다시. 와, 맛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짠!
이거는요. 이거 만약에 떨어지면 여기 학수 분반 적어서 수강 신청 눌러야 되거든?
네.
자, 먼저 Q, C,
대문 눌려나? 듣고임?
공공사, 공공삼, 공공사, 공공삼. 이게 학수.
거기 저번 주도 오지 않았나?
응?
저번 주도 오지 않았나?
응. 그거 저번 주인가?
아, 저번 주였다.
햄부기.
그 스타벅스 옆에 서브웨이 있는 거 알아?
응.
있거든 저기.
응.
쭉 돌아가면.
응. 가자고 지금? 이거 먹고 뒤?
응, 가, 가.
아싸.
삼십으로 인당.
당연한 거 아니?
어, 좋아. 거든.
삼십이 번에서 육십 먹을까?
티 채워. <laughs> 그 바로 옆에 짬뽕집 있더라.
아, 진짜? 짬뽕 얘기하는 거였어?
응. 토요일 날 갈까?
응. 음. 혼자?
응. 어.
어.
정말 더러워. 먹기에도 정말 더러워.
너 대신동에 안, 아, 이사 안 올 거니? 이사 와라. 대신 걱정이네. 경남으로 와라.
응, 야, 몇 시간 시간에 교과서가 팔십이야.
아, 씨, 웃기다.
나, 나 주먹, 주먹만, 나, 나 주먹, 나, 나 다른 거 쓰면 나 게임.
주먹만 쓴다니까.
깜디게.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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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야.
주먹만 쓴다 했죠. 주먹만 쓴다 했죠.
오우야.
공정하게 해야지. 나 같이.
옴. 난 주먹 썼어. 난 주먹만 썼어.
아, 아, 혈압 올라.
주먹이 불리하면 넓은 맵이지.
응.
미친이야,
주먹만 쓸 거야?
총
총 안 쓴다며.
아니,
그냥 나 자, 자결해야겠다.
정리, 이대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오, 아프네, 왜? 왜 아프네?